저희 화승켐텍의 대표 제품으로는 바이오 진단 키트용 패드와 피스톤, 정수기에 사용되는 오링, 패킹 제품이 있습니다. 바이오 진단 키트용 패드와 피스톤은 고온 및 저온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인체에 해로운 유해 물질을 사용하지 않아 안전하며 내후성과 난연성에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. 정수기 필터에 사용되는 고무는 미국 NSF 인증을 받은 무독성 제품으로 물에 닿아도 무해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. 제품의 품질 향상을 위해 원재료를 개발하고 각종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제품의 경도, 인장, 신율, 비율을 검사해 고객사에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. 현재 3종의 원재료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NSF 인증을 취득했으며 최근에는 프탈레이트 무검출 고무소재 부품과 6대 중금속 무검출 고무소재 부품에 대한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